오늘은 이거 비슷한 이거 이거 비슷한 액괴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일단 감상 타임. 이거 되게 탱탱하면서 그냥 액괴 느낌이 좀 많이 나고요. 아, 이렇게 늘린다. 아, 잘 안 되기는 하는데 원래는 바봉도 잘 되거든요. 그러면 이거 한번 만들어 가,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먼저 준비물 소개부터 할게요. 준비물은 이거 저는 여기다가 조그맣게 만들 거라서 이 통을 가지고 왔고요. 이거 섞을 것 아모스 물풀이에요. 그리고 제가 만든 수제 액체 괴물과 그리고 이거 물 당연히 좀 필요한 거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제가 수제로 만든 젤게예요. 그럼 만들어 가봅시다. 네, 먼저는 여기 통에다가 물을 음, 이 정도 따라줄게요. 그리고 이거 젤게를 넣어줄 거예요. 이 정도? 너무 많나? 이 정도? 조금만 더. 이렇게 해서 해서 이제 섞어줄 거예요. 근데 이게 잘 녹을 수도 있고 안 녹을 수도 있어서 그거는 잘 모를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만든 거는 거의 다 대부분 잘 녹기 때문에 이것도 잘 녹을 것 같아요. 안 흐를까, 흐를까 좀 걱정이긴 한데, 자, 이렇게 이거를 다 섞어주고 올게요. 이렇게 해서 다 녹여줬고요. 이제 이 아모스 물풀을 사분의 일 넣어주도록 할게요. 이 정도? 그리고 섞어줍니다. 그러면 물기둥이 따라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긴 한데 그거는 잘 몰라요. 물기둥이 이렇게 따라오면요, 액괴 넣었을 때 금방 뭉칠 수도 있기 때문에 자, 이렇게 다 됐잖아요. 이제 이거 액괴를 음, 어느 정도 넣냐면은 일단 이 정도? 너무 작나? 이 정도 일단 넣어, 넣어서 섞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. 그러면요, 이렇게 뭉치는데 이게 안 뭉치잖아요. 그러면요, 액괴를 더 추가해 주도록 할게요. 근데 저는 액, 안 뭉치는 관계로 액괴를 더 추가하도록 할게요. 요 정도? 안 보이나? 요 정도? 넣어줄게요. 그래서 섞어줍니다. 싹싹싹싹. 자, 이렇게 해서 뭉쳐지고 있어요, 지금. 그래서 이렇게 하는데 약간 손에 묻기는 하거든요. 근데 좀 잘 안 묻는 편이어서 그나마 잘 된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완성이거든요. 근데 수딩제를 넣을까 말까 생각 중인데 넣도록 할게요. 추가 준비물 수딩제. 자, 어, 너무 많이 넣었다. 이게 너무 많이 넣으면요, 되게가 이 액괴가 녹아버리기 때문에 적당량 일단 덜어주세요. 그 다음에 섞어줍니다. 처음에는 분리현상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. 근데 계속 섞어주시다 보면 이렇게 아예 뭉쳐져가지고 손에 잘 안 묻는 그런 액괴가 완성되거든요. 지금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.
한번 손으로 만져보도록 할게요. 손에 묻으면 소다 살짝만 첨가해서 하도록 하고, 음, 음, 음. 이게 아직 통이 잘 안 떨어지는 거예요. 안 떨어져가지고 이렇게. 아이고, 묻긴 묻네요. 살짝 묻으니까 소다 살, 완전 소량만. 양이 작다 보니까 이 정도? 넣고 이렇게 섞어줄게요. 그러면은 손에 좀 더 덜 묻는? 덜 묻게 돼요, 이게. 근데 풍사를 저는 안 쓰는 걸 잘 아예 안 쓰기 때문에 손에 묻을 수가 있어요. 이거는 지금 어, 어, 어젠가 오늘 만들어가지고 기포가 이 정도 빠졌어요. 이것도 하루, 하루 지나면은 기포가 다 빠지기 때문에 그거는 상관 안 써도 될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 이렇게 완성됐으니 이만 물러가도록 할게요. 그러면 안녕.